안녕하십니까. 베짱이 투자 카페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테마주 하나투어, 모두투어, 노랑풍선 여행 관련주를 살펴보겠습니다. 코로나19 영향으로 그동안 여행 관련주가 매우 힘들었었습니다. 그런데 사회적 거리두기 완화로 인해서 여행 관련주가 테마주로 상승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습니다. 하나투어 그래프를 연봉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연봉을 보시면 지속적으로 3년 계속 하락하였습니다. 2020년 코로나19 영향으로 26,600원 최저점으로 이렇게 형성되어 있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현재는 42,400원입니다. 월봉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월봉 살펴보시면 지속적으로 하락한 모습이 보입니다. 여기서 약간 올라가려고 우상향하려는 조짐이 있습니다. 주봉도 한번 보시겠습니다. 주봉 보시면 약간 우상향하는 그런 조짐이 있습니다. 일봉도 한번 보시겠습니다. 일봉도 보시면 여기 최저점 바닥을 찍고 조정을 받은 다음에 지금 여기서 4만원대에서 조정을 받는 모습이 보입니다. 위로는 44,000원, 43,000원 정도까지 있고 아래로는 4만원, 39,000원 정도까지 올 수 있습니다. 그러면 현재는 42,400원입니다. 시봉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시봉 보시면 지속적으로 여기서부터 조정받으면서 우상향하는 그래프를 가지고 있습니다. 제가 하나투어를 잡는다면 4만원에서 41,000원 사이 또는 4만원에서 39,000원 사이에 오면은 한 2,000원 또는 2,500원 정도 보고서 한번 투자해 볼 만합니다. 모두투어도 3년 전에 최고가 43,000원으로부터 시작해서 계속 지속적으로 하락하였습니다. 지금 현재는 2000년 코로나19 영향으로 7,170원을 찍고 조정받고 우상향하는 그래프를 가지고 있습니다. 월봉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월봉 보시면 여기 마지막 바닥을 찍고 양봉으로 형성되었습니다. 위로 올라가기 위한 준비인 것 같습니다. 주봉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주봉도 보시면 3월 달부터 4월 들어오면서 이렇게 우상향하는 그래프를 가지고 있습니다. 현재는 13,050원입니다. 일봉도 한번 보시겠습니다. 일봉도 보시면 지속적으로 7,170원 찍고 우상향하다가 조정을 받고 다시 우상향했다가 현재는 13,050원에 종료됐습니다. 여기서 양봉의 그래프를 가지고 있으며 거래량이 많이 터진 모습이 보이지요. 그 다음에 시봉 한번 보시겠습니다. 시봉도 보면 지속적으로 여기서부터 지속적으로 우상향하는 그래프를 가지고 있으며 이 상태에서 12,500원, 11,000원 이 정도 상태에서 지속적으로 매집해서 우상향했다는 표시입니다. 지금 현재 조정 구간입니다. 그러면 다시 12,000원이나 12,500원 정도 오면 잡으셔도 다시 14,000원 정도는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겁내지 마시고 최소 금액으로 투자해 보시기 바랍니다. 노랑풍선 그래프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연봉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연봉은 2019년 최고가 39,350원에 시작해서 현재 2020년 코로나19 영향으로 저가 5,350원 왔다가 현재가 12,500원으로 종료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월봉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월봉 보시면 5,430원 왔다가 12,500원에 양봉으로 형성된 모습이 보입니다. 주봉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주봉도 보시면 왔다가 우상향하면서 이렇게 형성되어 있는 모습이 보입니다. 일봉 한번 보시겠습니다. 일봉에서 보면은 제가 여기서 말씀드리고 싶은 말씀은 하나 있습니다. 노랑풍선은 평상시에 이렇게 많은 거래량이 터지지 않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이 부분은 저 개인적인 생각입니다만 어느 정도 작전이 들어가 있는 모습 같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여기 상한가 갔다가 지금 빠졌습니다. 이날 상한가 갔다가 빠졌습니다. 요 빠졌을 때 여기서 이미 작전 세력이 저는 털고 나왔다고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매우 저는 염려하는 부분입니다. 개인들이 들어가기에. 그래프상으로는 너무 이쁘고 좋습니다. 근데 여기 보면 그 다음에 음봉으로 끝났습니다. 한번 일봉 한번 확인해 보시기 때문에 시봉으로도 한번 보시겠습니다. 보십시오. 시봉에 보시면 오전에 28일 오전에 강한 거래량을 동반한 누군가가 끌어올렸습니다. 시초가로부터 시작해서 11,000원대로부터 14,200원까지 상한가에 붙이는 금액으로 누군가 끌어올렸습니다. 여기 끌어올린 세력들이 상한가 가입 붙여놓고 사람들이 막 달라붙으니까 빼기 시작했습니다. 그 사람들은 14,000원에서 12,500원까지 거의 1,700원, 한 2,000원 가까이에 그것을 먹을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여기서 따라 들어간 사람들은 지금 원가거나 힘들어집니다. 만약에 내일 조금 더 빠져가지고 거래량이 좀 줄어들면서 내려온다면, 제가 내려오라는 게 아니라 혹시라도 내려온다면 12,000원, 11,900원, 11,500원 내려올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매우 힘들어집니다. 그래서 저는 여행주를 3개 다 봤지만 노랑풍선이 나쁘다는 게 아니라 개인들이 이런 걸 따라서 가서 먹기는 매우 힘듭니다. HTS를 지키고 매일 주식을 하시는 분들은 한번 해보셔도 되겠지만 서둘지 마시고 다시 11,000원이나 11,000원에서 12,000원 선에 오면 한 번 정도 투자해도 시간을 좀 가져가면 다시 14,000원은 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럴 경우에는 물량을 털고 나오는 세력이 있다면은 개인들이 다 바꾸서 목에 가시처럼 걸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노랑풍선이 나쁘다는 게 아니라 이런 거는 개인들은 조금 주의합니다. 보기는 그래프는 너무 이쁘죠. 그리고 위로 갈 것만 같습니다. 이건 생각일 수도 있고요. 그래서 항상 이건 주의하시고 제가 좀 유념하셨으면 좋겠다 하고, 노랑풍선도 많이 갔었으면 좋겠고, 하나투어 또는 모두투어 다 같이 여행주는 다 같이 위로 올라갔으면 좋겠습니다. 저의 생각입니다. 그래서 주의할 때는 조금 급하게 서두르지 마시고 조금 지켜보시면서 시간적으로 위로 가는지 아래로 되는지 방향성을 보시고 그 다음에 투자를 해서 투자 손실이 안 나고 이익이 날 수 있도록 각 개개인의 투자자들은 유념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아무쪼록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 개미 투자자가 배짱이가 되는 그날까지 계속됩니다. 감사합니다.